틀린 그림 찾기 시작할게요. Click here to start game. 오케이. 어, 요거랑 그리고 시계. 어, 그리고 여기 받침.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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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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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요거. 어, 하나 더 있나? 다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나봐요. 어, 요거! 됐다. 오, 다음, 다음. 자, next level. 어? 아, 여기 치마. 여기 그림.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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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요 뿔! 그리고, 어? <laughs> 어, 음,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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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딨지? 어떤 거지? 아, 여기! 랑, 그리고, 이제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감? 음, 음, 어, 어, 힌트! 아, 힌트 하나 썼어요. <laughs> 아, 진짜 못 찾겠었어. 아, 어디 있었지, 아까? 아, 못 봤네. 다음 레벨로 넘어갑니다. 빨리빨리 진행해줘야죠, 이런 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어, 어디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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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디 있을까? 여기! 또 있나? 또? 어디 있을까요? 이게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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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음, 하나 못 찾겠는데.
아, 힌트! 아, 거기 있었구나. 어렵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넥스트 레벨. 여기 바퀴. 그리고 여기 다리 하나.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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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디 있을까? 여기 침이 하나 들었네. 그리고, 그리고, 음, 음, 여기! 어, 왠지 여기 바닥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요? 음, 음, 꼬리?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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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찾겠다. 그림자는 아닌데? 와, 어떡해. 틀렸다. 음, 못 찾겠다, 개구리. 아, 나패드요. 다음에서 못 찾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우선은 넥스트 레벨. 여기. 그리고, 어, 어? 어, 진짜 갈수록 어려워지네요. 어, 이거 어떻게 찾지? 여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어, 왠지 이 은갈치에서 뭔가 하나 틀렸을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그 이 네모네모들 사이에서 뭔가 빠졌을 것 같은데 아닌가? 구름? 구름도 아니. 어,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못 찾겠다. 어, 안 돼, 안 돼. 맞춰야 돼. 어, 이제 힌트도 없어요. 이거 못 찾으면 이번엔 끝나요. 음, 안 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 여기 있다! 나이스! 이 초 남겨두고. <gasps> 와, 이 초 남겨두고 넘어갔어. 대박, 대박. 자, 넥스트 레벨. 응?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어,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음, 왠지 의자에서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음, 어디 있을까요? 얘들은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 됐당! 오, 오, 이번에 잘했어요. 오, 이번에 잘했어. 자, 넥스트. 어? 어, 여기. 그리고 여기 횡단보도가 없어. 그리고 여기 건물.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 선 하나가 없죠? 여기 건물 없는데 여기는 건물이 있네. 어? 음! 점점 잘해지는 것 같아요. 음, 넥스트 레벨. 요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지? 글씨가 틀린 것 같진 않고 나무에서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나무도 없고. 음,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음, 아닌데 나무도 맞는데 그림자가 문제인가? 그림자도 똑같이 있는데 뭐가 문제지? 설마 나무에 한 번 더 있나? 아닌데. 어떡해, 얼마 안 남아서 시간이. 십, 구, 팔, 칠, 육, 오, 안 돼, 사, 삼, 이, 일. 아, 아, 이거 글씨. 이, 글씨. 글씨가 문제였네요. 이럴 수가. 글씨에서 막히다니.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더. 어, 이거 아까 했던 거다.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요 뿌리랑. 아, 두 번 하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이- 이번만 한 번만 하고, 음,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겹치네요. 똑같은 거 변화를 안 주고 똑같은 그림이면 똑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음, 눈에 잘 보이네요. 요거까지만 하고 그 다음 판은 다른 게임을 해야 되겠어요. 한 대까지만 하고. 응? 또 있나? 뭔가 어딘가 되게 어색한데. 어디가 이상할까요? 모르겠다. 힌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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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여기가 있었네. 으, 너무 빨리 써버렸어. 넥스트. 아, 이거 끝까지 돼야 되네. 넥스트. 어! 잘못 눌렀어. 여기가 아닌데. 여긴데. 아, 잘못 눌렀어. 잉, 잘못 눌렀어. 네, 아까의 기록을 한번 깨볼게요. 두 번 했으니까 당연히 기록은 깨야죠. 아, 이게 탁탁탁탁 나와야 되는데. 에, 어떡해, 이건데. 어? 하나 못 잡겠다. 아, 다음.
이거 아까 뭐였죠? 아, 여기. 에구. 대충 찍으면 안 되네. <laughs> 대충 찍어가지고 틀렸어. 잉. 응? 아까 어디에 있었지? 여기. 넥스트. 음, 구름. 그리고 나무. 그리고 음, 이게 같은 건가? 왜 달라 보이지? 어떡해, 진짜 모르겠다, 이번엔. 아, 여기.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음, 음, 힌트! 아, 그렇네. 어? 안 끝났어? 하나 더 해야 되네? 큰일 났다. 아, 여기다. 아, 그렇구나. 이런. 음, 요거. 요거. 그리고 요거. 음, 그리-, 요거. 음, 하나 더 있나 보네. 음, 아, 여기. 예! 이거 몇 장까지 있을까요? 음, 계속. 요거, 요거, 여기. 그리고 여기. 음, 또 어디 있을까? 여기. 됐다!
넥스트. 그리고, 그리고, 설마 주름에 하진 않았겠지? 음, 이 사람 뭔가 더 뚱뚱해 보이는데? 그리고, 머리! 어? 더 있네? 음, 여기 손! 됐다. 다음! 음, 여기, 어어! 여기 밑인데. 이씨. 크레파스. 그리고, 여기. 여기 경칩. 음, 그리고, 의자! 됐다! 넥스트! <gasps> 이게 뭐야? 이거 눈 이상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어, 색깔! 그리고, 음, 어, 여기. 그리고, 그리고, 음, 아, 이거 헷갈린다. 코! 그리고, 음, 아, 힌트 다 썼는데. 여기! 됐다! 예! 넥스트. 어, 아까 이거 못 찾았던 것 같은데. 또 다리. 그리고, 여기 뒤에. 그리고, 음, 음, 흰색이라 되게 안 보이네.
오른쪽 아래요? 오른쪽 아래? 뭐가 있지? 아! 됐다! 감사, 감사. 아, 전 거였어요? 아, 근데 대충 맞았어요. <laughs> 자, 다음 레벨. 음, 음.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모르겠다. 요거. 그리고 나뭇가지에 뭔가 해놨겠죠? 응? 응? 어디야? 어, 음, <laughs> 모르겠다. 어, 이거 진짜 어렵다. 음, 길이는 똑같은데. 안 돼! 안 돼! 삐삐거리고 있어. 안 돼! 빨리 찾아야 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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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이렇게 나오니까 몰랐네. 이. 그래서 틀린 그림 찾기는 여기까지. 최고 점수는 팔천 점이네요. 아까 전에 했던 게 몇 천 점인지 기억이 안 나서. 근데 아마 이것보다 못하긴 했을 거예요. 음, 다른 게임.